깊어가는 가을날, 골드, 황금 들판이 갈대와 같이 하늘하늘 갈대 옆으로 황금 물결입니다. 아, 멋지지 않습니까? 예, 구미보까지 약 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계속 갑니다. 포기할 수 없는 거야. 걸어가다 보면 보겠지. 경북 의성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달산시라파. 예, 예, 오, 오, 예, 이제 앞에 드디어 아, 구미보가 보입니다. 아, 에서 봐라. 또 구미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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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미보 인증센터, 인증센터. 구미시 구미보. 여기서 잠깐 내비를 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예, 계속 갑니다. 아.
자, 전방에 구미보가 보입니다. 아, 대한민국 국토사랑, 대한민국 사랑, 국토종주 육백삼십삼 킬로미터, 서해 아라관문에서 부산 낙동강 하구뚝까지 나라사랑 뿜뿜, 애국이 저절로 애국심이 막 솟구칩니다. 아, 시니어아미, 모두 시니어아미 파이팅! 자, 인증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자, 구미보 도착했습니다. 구미보 일대 이 광활한 구미보 일대 장관입니다. 경치입니다. 아, 달산이 완. 에, 이십일 년 이번에 부산을 마지막으로 고별을 해야 될 것 같은 불길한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가 구미, 구미보 인증센터.
네, 비싸.
어, 어이.
멋지십니다. 아, 브레이크가 무엇 사는 거는 그거는 발로
자, 낙단보에서 구미보 도착했습니다. 아,
미안 아이스.
아, 이십일 년 된 바이크로, 예, 계속 갑니다. 아유, 아, 칠곡보까지 삼십오 킬로미터. 아, 지금 시각 여섯 시 오 분 전 야간 라이딩 갑니다. 달산시라파 파이팅! 달산시라파입니다. 저 깜깜한 낙동강변을 나올라 건너 자전거길을 깜깜한 길을 타고 올라와서 여기가 산호대교입니다. 산호대교. 산호대교. 구미 산호대교. 에, 멋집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이렇게 멋있습니다. 그래 트럼프가 자꾸 돈 더 달라고 자꾸 그러죠. 아, 아, 이렇게 구미시도 예전에 참 황금기를 누렸지만은 박정희 대통령이 이렇게 마시, 어, 마, 아, 박정희 대통령 고향 이렇게 이번에 아, 부산 하구뚝까지 완주한 후에 사망신고를 할 겁니다. 달산이 완! 달산시라파 화이팅! 아, 드디어 칠곡보에 도착했습니다. 와, 나이트 라이딩을 안 할, 안 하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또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이고 참. <laughs> 아이고, 예, 헛웃음이 이제 막 나오네. 아.